자, 다음 분 또 보겠습니다. 박사님 한 가지 여쭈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. 밤에 자고 일어난 후 소변의 염분 농도를 측정해 봤는데 0.72% 정도 나왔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소변에서는 0.42%가 나오네요. 보통 0.9에서 1.2% 정도가 되어야 한다고 박사님 강의 때 들었는데 용융소금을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할지 어떻게 해야 꾸준히 먹을지 난감합니다. 추가적으로 혈당 수치도 99가 나오네요. 39살밖에 안 됐는데. 아, 참, 네, 굉장히 젊은 나이인데, 예, 건강에 굉장히 신경을 쓰시는 것 같습니다. 건강에 신경을 쓰는 것은 결코 나쁜 게 아닙니다. 자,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것이 훨씬 더 노화를 천천히 오게 한다. 노화가 천천히 되어진다. 항산화가 되어진다. 항노화가 되어진다. 라는 건데요. 이분은 밤중에 재보니까 0.72 이렇게 나왔는데 두 번째는 0.4가 나오니까 저 0.4라고 하는 숫자는요, 건강한 사람의 경우에는 잘 나오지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뭐 항상 0.8에서 1.7% 정도까지 이렇게 폭이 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는데 아래로 떨어진 숫자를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. 이게 이제 뭘 의미하느냐, 0.4라고 하는 이 수치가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몸 전체에 골고루 소금이 쫙 퍼져 있지 않다. 예, 소금을 좀 먹을 때는 올라갔다가 소금을 좀 안 먹으면 뚝 떨어졌다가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. 건강하지 않다. 몸 전체에 소금이 골고루 잘 퍼져 있지 않다. 운동량도 부족하다. 전기가 잘 통하는 데도 있고 덜 통하는 데도 있고 몸 전체적으로 조절이 잘 안 되고 있다. 이런 상황인 거죠. 그리고 39살밖에 안 됐는데 혈당이 99다. 이거는 뭐 거의 꼭대기 지금 가 있는 상태잖아요. 꼭대기라는 게 뭐냐면 한계치에 꼭대기다. 보통 저 정도 되면 공복 혈당이 뭐 한 80, 85 뭐 이 정도 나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저도 뭐 90, 한 3 이 정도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혈당이 100 아래로 나온다고 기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 지금 제 방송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대부분 뭐 100 아래쪽에 나오겠지만은 100보다도 한 뭐 90이나 90 아래쪽으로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서 당 조절을 그런 방법으로 좀 기준을 100 아래만 나오면 된다 이런 목표로 하시지 마시고 90 정도 나오면 적당하다 이렇게 해서 조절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자, 이분의 경우에 지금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이야기를 묻고 있는 건데 계속 꾸준히 먹어야 되는 거죠. 자, 소금을 음식에 넣어서 열심히 챙겨 먹고 계속 꾸준히 섭취를 하다 보면 언젠가는 0.8 이상 나올 때가 있다. 그런데 그 시간이요, 얼마나 걸리느냐 하면 보통 1년 이상 걸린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운동도 매일매일 잘 해 주어야 된다. 자, 소금은 열심히 챙겨 먹는데 운동도 안 하고 생활은 엉망이다. 생활 습관은 엉망이다. 그러면 염분 농도 조절하기도 어려워지죠. 자, 건강해지면 염분 농도 조절이 잘 되어지고요. 건강하지 않으면 염분 농도는 잘 조절이 되어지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중에서 항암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 대부분 0.3%, 0.5% 막 이런 식으로 뚝뚝 떨어져 있습니다. 또 힘이 없거나 어디가 아프거나 이러면 또 영락없이 염분 농도가 아래로 떨어져 있습니다. 즉 건강하지 않으면 염분 농도 떨어진다. 즉 어떻게 된 거냐면 염분 농도가 떨어져서 건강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병원이나 좀 가볼까, 아니면 뭐 입원해볼까, 이렇게 해서 입원하면 링거, 소금물을 혈관에다가 꽂아 넣어준다. 평소에 소금 잘 챙겨 먹으면 될 것을 꼭 링거로 맞아야 되겠습니까? 여러분들의 선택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? 네, 불을 보듯 뻔하다.